가려움 완화제 글루타셀, 선크림은 에즈이즈 투비, 그리고 장건강은 대장사랑과 함께합니다.
네. 양지민 씨가 오늘 오는군요.
오늘 예, 출연이에요.
네.
또 딴 생각하지 말고.
네, 저 앞에 예, 앉아 있어서 좀 떨리네.
또 떨려.
음, 담백하게 갑니다.
아, 양지민만 보면 이렇게 떨어.
네, 양지민 남편 있습니다. 네, 담백하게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과학 이야기 재밌잖아.
네, 과학 이야기.
과학 재밌잖아.
예.
자, 지금 출발합니다.
팔천팔백 미터 힘, 그 에베레스트 산에 조개 화석 이런 게 발견이
어,
아, 그래요?
돼요. 물고기 화석 이런 게.
야, 아, 그거는 거짓말은 아니겠네 그러면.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처음에 논란이 좀 있었던 게
어,
조개가 왜 여기 있냐?
조개가 산에 살았나 옛날에는?
어,
요런 식으로 과학자들이 처음에 접근을 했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에베레스트 산이 만들어질 때 그 바다 바닥에 있던 땅들이 이렇게
어, 아, 거기
물려가지고.
올라와서 네.
혹시 뭐 수산시장이 그쪽 발달됐다는 그런 건 아니 아니.
아, 최욱 씨.
양지민 웃기고 싶었다.
양지민 안 그래도 웃어, 지금.
양지민 아, 웃기고 싶었어.
그렇다고 수산시장을 던지니?
아, 죄송합니다.
예.
네.
아, 지금도 혹시 밀고 있어요? 아니면 지금은 끝났어요, 그건?
아, 인도 호주판 계속 밀고 있어요.
계속 밀어.
지금도?
네, 지금도 계속 밀고 있어요.
그럼 지금 팔천팔백십팔, 팔천팔백십 몇
네, 점점
사십팔 미터.
미터인데 더 높아져요?
높아진, 네네. 점점
음.
아, 그래.
높아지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예. 그런 식으로 이제 판이 움직였다는 거를 과학자들이 계속해서 증명을 해냈습니다.
음. 어, 그 판이 이제 그 친일판이라는 거죠?
네. 친일파니? <laughs>
나도 양지민 웃기고 싶었어.
아, 양지민 나가. <laughs> 방송 엉망.
양지민 당신 때문에 지금 되는 일이 없잖아.
아, 저
아, 참나.
양지민 하나 웃고 다 운다, 다 울어. 지금 방송 다 날라갔다.
너부터 시작했잖아.
아, 이거 참.
아, 양지민이 왜 이렇게 안 웃는 거야, 근데?
아,
양지민.
아 죄송해요.
네.
네. 아, 왜냐하면 저희가 좀 미친놈들이라.
예, 제정신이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예.
네네네.
네.
자, 그렇게 이제 확인을 해냈습니다.
네. 네.
과학자들이 판이 움직인
네.
음.
거를요.
네. 여기에 화석이 많아요.
아, 거기 또 화석이 많아요.
네, 이- 네, 이게 포항에서 발견된 게 화석이고요.
게?
꽃게.
아,
오,
네, 꽃게.
꽃게 같은 거.
네, 꽃게 화석이고
오.
너무 선명하네.
또 나뭇잎 이런 건 정말 흔하게 나와요.
아.
오, 이거는 망치 화석인가 보네요.
네.
아, 아, 씨, 양지민 웃었어.
아, 네.
웃었어.
정말.
어떻게, 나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아, 다 됐어. 이거면 됐지 뭐. 동접자가 뭐 중요하냐. <laughs>
영상을 제가 오 초짜리 준비했는데 처음에 이게 발사할 때 작년에도 제가 말씀드렸어요.
음. 어.
연기가 엄청 나거든요.
어, 그 너가 설명해 줬는데 그때.
그 뭐였죠? 이 연기의 정체가.
그 연기 난다고 했잖아. 저거 저거.
네, 이거 이렇게. 어.
저게 도대체 뭐냐 해갖고 얘가 알려줬었어 그때.
어.
그래갖고 내가 막 와 이제 알았다고.
어.
와 근데 진짜 기억이 하나도 안 나.
아무 소용 없네.
<laughs> 어, 형 기억나?
저기 뭐 목욕탕이었다고 그랬나?
아!
어.
기억났어.
네, 말씀해 주세요.
물을 뿌린다고 하지 않았나?
어. 맞아요.
그래서 저게 막 기화돼가지고 저런데 물을 근데 왜 뿌렸지?
음. 물을?
어, 물을 왜 뿌렸지 근데?
그게 사실 이제 저거 일 차 발사 장면인데 저게 한 몇 삼천 도, 사천 도, 오천 도까지 올라가요, 엔진이.
어. 어, 맞아.
그래서 이게 땅에 부딪혀서 반작용으로 역류하면 다 터져버려요.
어.
그러니까 그 열을 막아주기 위해서
아.
어.
그냥 작용 반작용 추진력만 없고 열은 식히기 위해서 일 초에 한 일 톤에서 이 톤 정도의 물을 뿌려요.
아, 물을 뿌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아.
음.
뜨거우니까 바로 이제 연기가 아니고 수증기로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바로 기화돼버려. 아, 저 기억 나더라고요, 지금.
어. 기능성 경추베개 가누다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에, 모두가 법 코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아, 그래서 그렇죠?
법치주의 국가니까요. 네.
네.
<laughs> 뭘 웃고 그래요? <laughs> 자, 법 이야기 해야죠.
참, 아유.
신중권, 신유진, 양지민 변호사의 세상에 이런 변이. 신유진 변호사님 오늘도 아주 화장을 화려하게 하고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한창 꾸미고 싶은 나이. 네, 신유진 변호사입니다.
아, 네.
네.
아, 왜 이렇게 꾸미시는 겁니까?
아, 한창 꾸미고 싶을 나이잖아요.
아, 꾸미고 싶을 나이입니다.
네. <laughs> 그럼요.
네, 고맙습니다.
언젠데 그 나이가.
네. 아, 그런 거 좀 하트 이런 거 좀. 아, 진짜 하지 마요.
그러게요. 아.
예, 고맙습니다. 자, 그리고 양지민 변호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양지민 변호사입니다.
네, 드디어.
네, 나오시는 걸 좀 부담스러워 하셨는데 어떻게 이젠 가끔 나오시네요. 자주는 아니지만.
여기 있잖아요, 여기.
아.
든든하게.
아, 우리
<laughs> 불안이
아하.
브로커.
없잖아요.
아, 아 브로커예요?
네, 우리 브로커.
<laughs> 브로커.
아, 브로커.
네.
네네네.
오늘 어떤 내용 준비해 오셨는지요? 우리 신중권 변호사님, 신유진 변호사님 뭐 다들 준비 많이 해오셨겠지만 음. 양지민 변호사님 한번 들어볼까요?
야.
아니 왜?
예.
아, 오랜만에 오셨잖아요, 양지민 변호사.
오랜만에 왔잖아. 두 분 맨날 나오잖아.
제가 오랜만에 와도 이렇게 안 시키잖아요.
아니, 아니, 그, 그,
아니야, 둘이 왜 맨날 나오잖아.
아,
아야.
네.
화면에 잡혀야 되니까.
어.
아니, 제가 하나요?
네.
네.
아, 네. 어, 제가 준비한 <laughs> 거는 그 교수와 제자 사이에 있었던 그 강제추행 관련된
네. 어.
아, 이건 진짜
아, 이런 이건
이야기인데요.
중요하다.
안 돼, 진짜.
어, 이거는 <laughs> 우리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너무 커.
어. 아니 왜냐면 이게 위계 관계에서의 그 성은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우리 사회 모든 문제가 함축되어 있는 그런 사건인 것
성범죄는.
아,
같아.
네네.
제가 성하면 또 성이냐고 그러더니만.
아니, 뭘 또 성이야?
<laughs> 야, 야, 진짜 너무하다,
그래요?
워낙 자주
진짜.
아, 형님,
야.
했잖아요.
아, 이, 이 문제의식 없는 거예요, 그러면?
또 그렇게 몰아가는 거예요?
아니, 이 위계에 의한
<laughs> 예.
그럼
아, 예, 맞습니다.
성범죄는 안 돼.
예.
더 나빠.
심각해.
예.
아니, 이게
우리 감독님은 일전에 우리가 그 골방에서 방송할 때 거기도 한번 출연한 바 있으십니다.
네.
예, 블랙머니 때.
예, 블랙머니.
예.
블랙머니 봤지?
네, 봤어요, 봤어요.
어, 그 이하늬 씨 나오는 거, 블랙머니.
네, 네. 네.
부러진 화살 봤지?
아, 봤어요, 봤어요.
아, 부러진 화살.
네.
예.
<laughs> 아니, 근데 그 사이 최욱님 많이 컸죠?
아, 대단한 분입니다. 많이 컸어요. 감독님, 그때처럼 대하면 진짜 큰일 납니다.
아니, 그때 이미 클 줄 알았습니다.
예. 아, 알았습니까?
어.
너는 그렇게 갖고는 안 돼. 이렇게 하셨던 거 기억나는데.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어떻게, 그때도 내가 이런 얘기 했던 게 기억나.
아, 그래요.
아니, 뭐라고 했냐면, 와, 이 연세 현역이다.
음.
그때도 그게 사 년, 오 년 전인데.
음. 어.
아, 정말 감독님 열정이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운이 좋습니다.
아, 아니 어떻게 이 나이까지 이렇게 하시? 무슨 혹시 뭐 집안에 빚이 있는 건 아닌가요?
아, 빚, 빚 많죠.
아, 빚이 많아요.
예.
아. <laughs> 고맙습니다. 다 받아주셔.
어, 다 받아주시네요, 진짜.
아, 뭐, 어떤 농담이든.
네.
그 펄펄 끓는 영화를 노장으로서 그래도 거리를 유지해야 된다라는 그 냉철함 이런 것이 굉장히 예, 좋아, 아주 굉장히 좋았어요.
아, 아 느껴졌습니까? 아, 의식한 부분입니까 이 부분?
네네.
잘 표현한 것 같습니다.
아, 아니, 지금.
아, 많이 안 하시네.
역시 거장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
그러니까 내가 아주 속이 터지네.
아. 아.
아, 그럴 거면은 그냥 우리끼리 얘기하고 하시지. 아, 감독님 좀, 좀 재밌게 안 됩니까?
그러니까 유준상 씨가 여기서
얘기하려고 했던 거예요.
음.
입술이 항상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시, 누가 누가?
네.
유준상 씨, 유준상 씨.
유준상이 그 옆에
유준상 씨가 나와요?
예, 예, 예.
경찰로.
내가 캐, 제,
경찰로 나와요.
어, 경찰로.
나쁜 놈, 나쁜 놈.
예.
어. 야, 나 안 봤는데 내가 뭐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돼?
예, 입술 한.
아까 질문할 때 유준상 씨 최우성 캐릭터 이렇게 얘기했었어요.
어.
네.
야, 매끄럽게 진행되고 싶으면 광고를 넣어. 광고를 넣으라고.
아, 광고 넣으면 예고편 열심히 보고 오더라고.
어.
음. 저기 매불쇼에서 다뤘던 그 신뢰 사회에 관한 이야기 있잖아요.
어, 너 매불쇼 좋아하는구나.
아니 거기 나온 박사님을 좋아해. 진행자는 마음에 안 들지만 <laughs> 내용이 마음에 좋아, 어, 마음에 들어가지고.
네. 아.
그 부녀지간이 어때요?
네. 부녀요?
예.
저 아버지랑 사이 좋죠.
아, 좋아.
네. 왜요?
오. 아니 나는 궁금해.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다들 지내고 사는지.
<laughs>
저는 이제 부자지간이라고 할 게 없어요. 그냥 방송에서나 내가 아버지 이용해 먹지.
어. <laughs>
<laughs> 어때요? 우리 그 부자지간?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아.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아, 제,
어, 그 왜 그런 거 막 물어봐요.
정말.
아 죄송합니다.
근데.
여기도 라이너도 좀 가슴 아프죠, 그런 거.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아버지도 중학생 때
아,
나 안
돌아가셨습니다.
아, 아.
물어봤잖아, 임마.
아, 물어볼 것 같아요.
아니 그 왜 그렇게 그렇게 하십니까? 안 물어봤잖아요.
아니 자꾸 얘기를 하시길래.
아,
저희 아버지도 저희 아버지도 중학교 때 돌아가셨어요.
중학, 중학생 때.
아, 우리 아버지는 왜 계셔가지고 내 입장 불편하게. 아, 이거 뭡니까 이거?
아, 어떡하냐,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얼굴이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진짜.
아, 대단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죄송합니다. 아. <laughs>
아, 이건 물어. 아, 솔직히 뭐 이런 영화를 갖고 와갖고.
미안해, 미안합니다. 아, 이 영화 그래도 저희 아버지도 돌아가셨지만 이래도 추천하고 싶습니다.
아, 정말.
아니 뭐 자기의 가족을 돌아봐. 다 돌아가셨는데 뭘 돌아봐.
자.
그러니까 돌아가셨지만 계실 때 잘했어야지 이런 생각 한다는 거예요.
다 돌아가셨는데. 아, 진짜 뭘 돌아봅니까?
아.
돌아볼 사람이 없는데. 어.
이제, 이제 선생님 일어나셔야 된대요.
아, 가세요, 가세요.
아.
네, 네, 먼저 하겠습니다.
돌아가세요.
네.
아, 이거 참. 지금 난리네. 아주 그 폐륜이라고 다.
아, 아, 그러게요.
아, 죄송합니다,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예.
네.
아, 죄송합니다.
아, 분위기 이게 뭐람.
네.
네.
아, 참.
<laughs>
모자지가 않은. <laughs>
저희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네.
아, 형, 형한테 물어본 거 아니잖아.
아, 저는 어머니랑 사이 아주 좋습니다.
아, 좋아요?
네, 근데 자주 안 만나서 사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아, 맞아.
네.
아, 맞아. 적정한
어,
네.
거리가 좀 있어야 돼요.
근데
적정한 거리.
네.
어머니가 이제 생신이나 이럴 때 되면 받고 싶은 선물을 꼭 말씀하세요.
네. 아, 그거 좋은 거야.
네, 저는 그거 사드리면 저도 마음 편하고.
그거 좋아.
네.
아직도 선물을 사달라고 하세요?
아.
아니요, 왜냐면 제가 개차 받을 때는 거의 못 사드렸거든요.
어.
그게 좋은
어.
네, 지금 갖고 있어요.
거라니까.
아니,
아.
네.
금일봉으로 다 좋아하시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갖고 싶은 물건이 좀 비싸다 싶으면 아들한테 선물 받고 싶잖아요.
어르신들은? 어.
아, 좋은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올해 생신에 제가 소파를 어, 새 걸로.
그거.
어우.
아,
그 어머니가 거기 편안하게 앉아 계실 때마다 아, 마음이 나의 죄책감이 거기서 약간 좀 덜어내죠.
아, 그럼요. 아, 마음이 얼마나 좋습니까? 음, 음, 많이 쓸려 나가죠.
맞지?
네, 맞아요, 맞아요.
엄마도 그거를 주는 거야, 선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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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